5번 확률 변수 x가 이항 분포를 따를 때 그때 평균값이 160, 분산값이 32일 때 확률 변수 y가 이항 분포 시행을 n제곱번, 그 다음에 확률은 사건이 일어날 확률은 1-p제곱일 때 이 값을, 이 식을 만족할 때 a 값을 구하라고 그랬지. 한번 구해볼게. 그대로 확률 변수 x는 시행을 n번 하고 일어날 사건의 확률이 p인 이항 분포를 따르고 그때 평균이 160. 그러면 평균값은 np가 되지? 그치. 그 다음에 분산은 np 1-p 32 값이 되고 np가 160이니까 p값과 n값을 구할 수 있겠지? 160으로 나누면 1-p는 160분의 32. 그치? 8, 8로 나누면 이렇게, 4로 나누면 5분의 1, p 넘기고 5분의 1 빼면 p 값은 5분의 4가 되지. 그치? p 값이 5분의 4면 160, 40. 그치? 8, 5, 4, 5, 20. n 값은 200이 되는 거지? 그러면 확률 변수 y는 200의 제곱, 그 다음에 1-p의 제곱이니까 25분의 16, 25분의 9가 되겠네. 그치? 확률 변수 y는 시행을 200제곱번, 그 다음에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 25분의 9고, 그 다음에 그때 이 식을 만족할 때 a 값을 구하라고 그랬지. 그러면 ay의 평균이니까 a 빼고 2y 쓸 수 있고 n, v, y. 그치? 분산. 그러면 a 곱하기 평균은 200 제곱이니까 그냥 다 플러스까? 25분의 9. 그 다음에 n은 200이지? n 값이 200. 그 다음에 분산은 200의 제곱, 그 다음에 25분의 9 곱하기 25분의 16이 되겠지. 그치? A 값 계산만 해주면 되네. 이거 날라가고 25분의 9 날라가고, A 값은 200 곱하기 25분의 16. 그치? 그러면 20 곱하기 10이니까 10 이렇게 4, 2. 그치? 8. 8 곱하기 16. A 값은 8, 6, 48, 8, 1은 8이니까 128이지. A 값은 128이겠지?